안녕하세요. 매일아침말씀묵상 교과 연구에 오신 여러분을 진심으로 환영합니다. 제팔 과 그리스도로 꼴 지은 삶, 성령이 이끄는 말. 우리가 진정 그리스도로 변화된 삶을 살, 살면 가장 큰 특징이 성령이 이끄는 말을 하며 살아가게 될 것입니다. 묵상하는 범위는 에베소서 사 장 십칠 절에서 삼십이 절입니다. 일요일 소지 죄의 하얀 곡선, 월요일 소지 최상의 옷으로 바꾸어 주심, 화요일 공동체 만들기 은혜를 담은 말, 수요일 신자들의 삶에 함께 하시는 성령, 목요일 친절. 기억절, 너희는 유혹의 욕심을 따라 썩어져가는 구습을 따르는 옛사람을 벗어버리고 오직 너희의 심령이 새롭게 되어 하나님을 따라 의와 진리의 거룩함으로 지으심을 받은 새 사람을 입어라. 옛사람을 벗어버리고 새 사람을 입으라고 하십니다. 옛 습관을 벗어버리고 새로운 습관으로 살으라고 합니다. 우리의 마음에 주인되었던 옛 주인을 버리고 새 주인이신 예수 그리스도를 온전히 따라 살아가기를 기대하고 계십니다. 토의할 질문, 옛사람과 새사람의 차이는 무엇일까요? 새사람에 대한 가장 큰 변화는 무엇으로 나타납니까? 예수 향기가 가장 많이 나는 내가 만났던 사람, 또 그 경험을 한번 소개해 보십시다. 인생은 과연 변화될 수 있을까요? 일요일 소지의 내용입니다. 서론 속에서 이십오 년간 노숙자 생활을 하면서 망가진 모습을 가진 호세 안토니오에 대한 소개가 있습니다. 그를 유심히 지켜보았던 한 미용실 주인이 그를 데려다가 새 모습으로 단장시켜줍니다. 그는 눈물을 흘리며 이게 나라고 완전히 달라졌잖아. 너무 달라서 아무도 날 못 알아볼 거야. 그의 외모의 변화가 특별한 계기가 되어서 그의 인생 전체가 바뀌어지는 변화를 경험하게 됩니다. 이 사람의 외형적 변화를 통하여 새로운 삶을 살게 되었지만 성령은 우리 안에서부터의 변화, 내면의 변화를 통하여 우리 인생을 송두리째 변화시켜주고 계십니다.
일요일 소지 죄의 하얀 곡선 속에서 하얀 곡선을 살아가는 인생의 모습을 에베소서 사 장 십칠 절에서 이십 절은 이렇게 이야기합니다. 이제 나는 주님의 이름으로 여러분에게 강하게 권고합니다. 믿지 않은 사람들이 생각하고 행동하는 것처럼 살지 마십시오. 그들은 깨닫지 못하고 듣기도 거부하니 알 수도 없습니다. 그들에게는 하나님의 생명이 없습니다. 그들은 부끄러워할 줄도 몰라서 악한 일을 일삼고 점점 더 방탕한 생활 속으로 빠져들고 있습니다. 그러나 우리는 그리스도에 관해 그렇게 배우지 않았습니다. 그리스도를 알기 전에 세상 사람들의 특징은 하나님의 생명에서 떠나 있는 무생명 속에 살았, 살고 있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스스로 벗어나올 수도 없고 스스로 깨닫지도 못한, 못하는 무감각함 속에 빠졌습니다. 자신들의 분명한 실체를 깨닫지 못하고 멸망의 구덩이로 나아가고 있는 것입니다. 주님을 알지 못했다면 우리 역시 그렇게 될 뻔한, 스스로를 분별하지 못하고 멸망의 구렁텅이 속에서 망가진 인생을 살아갈 뻔했습니다. 월요일 소지 그랬던 우리에게 주님은 최상의 옷으로 바꾸어 주셔서 새로운 소망을 주십니다. 옛사람과 새사람이 되어 옛사람에서 새사람이 되어지는 경험을 사도 바울은 옷을 벗어버리고 새 옷을 입는 모습으로 표현해 주고 있습니다. 옛사람과 새사람은 어떤 차이가 있을까요? 옛사람은 무엇보다도 중심이 다를 것입니다. 자기 중심적인 삶을 사는 것, 자기가 살아가는 것이 최상이라고 하는 착각 속에 살아가고 있는 것입니다. 그러나 새사람은 이제는 옛사람 자아가 아니라 주님이 그의 삶의 주인이 되어 사는 삶일 것입니다. 옛사람은 욕의 욕심에 이끌려 살아갑니다. 그것이 삶의 전부처럼, 전부인 것처럼 여기며 살아갑니다. 그러나 새사람은 의와 진리의 거룩함을 추구합니다. 옛사람은 우리가 출생 때부터 스스로 그렇게 되어, 저절로 그렇게 되어졌습니다. 새 사람은 자아가 죽고 새로운 창조함을 경험할 때 이루어집니다. 옛사람은 관계를 분열시키고 파괴시키지만 새 사람은 관계를 회복시키며 하나 되게 합니다. 옛사람은 구습을 따릅니다. 그러나 새 사람은 이전의 습관을 버리고 새로운 습관의 사람이 됩니다. 옛사람은 결과적으로 멸망에 이르게 되지만 새 사람은 생명에 이르게 될 것입니다. 마치 그것은 애벌레가 나비로 변화되는 것 같은 온전한 차원이 다른 변화가 되게 될 것입니다.
새 옷을 입는다고 하는 의미는 무엇일까요? 창세기 삼 장 이십일 절에 보면 죄로 말미암아 영광의 빛을 잃어버리고 벌거숭이가 된 우리에게 하나님은 가죽옷을 지어 입혀주셨습니다. 가죽옷을 지어 입혀주셨다는 말은 무엇입니까? 그것은 어떤 짐승이 희생을 당해야 했고 그 생명의 값으로 새로운 옷을 입게 되었다는 것입니다. 바로 그것은 예수 그리스도의 죽으심으로 우리가 구원받는 하나님의 자녀가 되어졌다고 하는 것을 얘기해 주고 있습니다. 그것을 사가랴 삼 장에 보면 더러운 옷을 입고 하나님의 심판대 앞에 서 있는 여호수아, 곧 더러운 죄의 행실로 인하여 죽을 수밖에 없는 인류를 대표합니다. 그러나 우리 주님의 십자가의 은혜로 인하여 그 더러운 옷이 제하여지고 이제 아름다운 옷을 입혀주시는 것처럼 우리의 죄값을 대신하여 우리 주님께서 죽으시고 주님의 선하고 아름다운 성품이 우리를 대신하여 서게 되어지는, 입혀지게 되어지는 놀라운 구원의 복음을 그렇게 설명해 주고 있습니다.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로 구원받은 사람은 어떤 삶을 살아가게 될까요? 거짓을 버리고 분을 내어도 죄 짓지 말고 도둑질하는 자는 다시 도둑질하지 말고 오히려 가난한 자에게 구제할 수 있도록 자기 손으로 수고하여 선한 일을 하고 선한 말을 하는 것으로 표현되어 있습니다. 거짓을 버리고라는 것은 말의 변화입니다. 거짓말을 버리고 분을 내어도라고 하는 말은 감정을 제어하는 것입니다. 우리 속에서 화와 분을 다스리고 제어하는 감정을 제어하는 자기를 통제하는 능력을 성령을 통하여 얻게 됩니다. 도둑질하는 생활, 남에게 손해 끼치는 생활을 버리고 이제는 선한 생활을 하는 생활의 변화를 이야기합니다. 참으로 거듭난 그리스도인은 그 안에 있는 생명으로 말미암아 마음이 바뀌어지고 말이 바뀌어지고 감정이 달라지고 생활이 변화되게 될 것입니다. 어느 생활은 신앙 속에서 얼마나 중요합니까? 마음은 볼 수 없는 것이지만 그의 언어를 통하여 그의 사람, 그가 새 사람인지 옛 사람인지 하늘 사람인지 땅의 사람인지가 드러나게 될 것입니다.
독사의 자식들아, 너희는 악하니 어떻게 선한 말을 할 수 있느냐? 이는 마음에 가득한 것을 입으로 말함이라. 선한 사람은 그 쌓은 선에서 선한 것을 내고 악한 사람은 그 쌓은 악에서 악한 것을 내느니라. 마음에 가득한 것을 입으로 말하게 되어지는데 그가 어떤 마음을 가졌느냐 하는 것은 말로 나타납니다. 그가 어떤 마음을 가졌냐 하는 것은 그가 어디에 소속되어 있느냐 하는 것을 이야기해 주는 것입니다. 독사의 자식들이 있을 수 있고 하나님의 자녀들이 있을 수 있는 것입니다. 우리의 하는 말들은 우리의 미래를 만들어낼 뿐 아니라 주변 사람들에게도 생명의 혹은 사망의 냄새를 풍기게 하는 것입니다. 수요일 신자들의 삶에 함께 하시는 성령, 거듭남으로 성령은 우리 인생의 주인이 되어 주셨습니다. 그래서 우리는 구원의 날까지 성령으로 인침을 받은 하나님의 자녀가 되게 된 것입니다. 그래서 온전한 진정한 하나님의 자녀는 이제 내 고집, 내 생각, 내 주권을 버리고 성령의 인도하심을 따라가는 것입니다. 우리는 성령을 기쁘시게 하고 성령을 근심하게 하지 말아야 하는 것입니다. 우리가 어떻게 할 때 성령께서 기뻐하시고 우리가 어떻게 할 때 근심하게 될까요? 우리가 주님 뜻에 맞춰 자아를 버릴 때 우리 주님 기뻐하시게 될 것입니다. 성령은 영원토록 우리와 함께 하시는 분이십니다. 성령은 우리 안에 계시는 분이십니다. 우리가 잘못된 언어를 할 때 성령은 우리를 떠나시는 분이 아니라 우리 안에서 슬퍼하고 고통하시는 분입니다. 성령의 역사로 살아가는 사람, 그가 그리스도인입니다. 그리스도의 영이 없으면 그리스도의 사람이 아닙니다. 성령은 우리의 탄생 때에 성령으로 인하여 우리는 거듭났고 또 거듭 성령으로 거듭난 우리는 매 순간 성령의 인도하심을 따라가면서 하나님 안에서의 진정한 성장을 경험하게 됩니다. 진정한 하나님의 자녀는 삶의 매 순간순간 성령의 능력으로 살아가는 사람들입니다.
우리가 더러운 말들을 입 밖에서 내고 우리의 감정을 조절하지 못하고 우리가 악한 삶을 살아가게 된다면 하나님의 성령을 근심하게 될 것입니다. 우리는 한시라도 잊지 말아야 되겠습니다. 너희가 구원의 날까지 성령의 인치심을 받았느니라. 우리는 무엇을 할 때 내 기분, 내 감정이 아니라 주님께서 기뻐하실 것이 무엇인지를 먼저 생각해야겠습니다. 마치 종이 주인에게 무엇을 해야 할 것을 묻고 하는 것처럼 내주하시는 성령의 이끄심에 전적으로 순종해야 할 것입니다. 목요일 친절. 목요일 소지는 우리가 어떻게 하나님 이끄시는 성령 충만한 삶을 지속적으로 살아갈 수 있는가 하는 내용을 다뤄주고 있는데요. 그것은 마치 자동차의 브레이크와 악셀레이터를 통하여 원하는 목적지까지 갈 수 있는 것처럼 브레이크는 멈추는 것이, 엑셀레이터는 나아가는 것입니다. 그리스도인의 삶에도 버려야 할 것이 있고 추진해야 할 것이 있는 것입니다. 자제력과 의지력, 이 두 가지가 우리의 품성을 만들어가는 것입니다. 우리가 무엇을 버려야 할까요? 모든 악독과 노함과 분냄과 떠드는 것과 비방하는 것을 모든 악의와 함께 버려야겠습니다. 우리가 해야 하는 것은 무엇입니까? 친절하게 하며 불쌍히 여기며 서로를 용서하기를 하나님이 그리스도 안에서 너희를 용서하심과 같이 하라. 해야 하는 모든 내용을 우리는 관계 속에서 발견하게 됩니다. 성도들의 관계 속에서, 이웃과의 관계 속에서, 가정 속에서의 관계 속에서 우리는 그리스도의 향기가 되어야 할 것입니다. 바울은 마지막 권면에서 버려야 할 부정적인 여섯 가지와 우리가 선택하고 실행해야 할 긍정명령 세 가지를 소개해 줍니다. 우리에게 악한 것들을 대체하는 지혜가 필요할 것입니다. 나쁜 생각이 들 때에 주님께 나아가서 선한 것들로 바꿔오면 어떻겠습니까? 우리의 마음속에서 날이 더워서 더워 죽겠다라고 하는 생각이 들 때 이 말을 어떻게 바꿀 수 있을까요? 아직도 살아있음에 감사하고 또 더위를 피할 수 있는 시원한 에어컨을 주심에 감사하고, 더위를 피할 수 있는 나무 그늘을 주심에 감사하고, 이 더위 속에도 건강을 잃지 않게 하심에 감사하고, 머지않아 이 더위가 물러갈 것에 대하여 감사하고, 이런 더위로 고생하지 않을 천국이 있음에 감사해 보면 어떻겠습니까? 이 세상의 재난 소리를 들으면서 아이고 죽겠다 절망하는 것이 아니라 오히려 우리는 주님 오실 때가 가깝다는 희망의 소리로 듣고 주님의 재림을 위하여 더욱 준비하고 촉진하면 어떻겠습니까? 나이가 들어 이곳저곳 몸이 말을 듣지 않고 고장이 날 때에 아이고 죽겠네 탄식하기보다 이제 주님께서 다시는 아프지 않을 새 몸을 주실 것이라고 하는 소망 속에 기쁨 속에 살아가면 어떻겠습니까? 우리의 삶에 예기치 않은 어려움이 닥칠 때 그것으로 인하여 절망하고 좌절하기보다 오히려 간절히 기도해야 할 더 많은 이유들이 있다는 것에 대하여 감사하면 어떻겠습니까? 하나님께서 감당하지 못할 시험은 주지 않겠다고 약속하셨으니 내게 이러한 어려움이 있다고 하는 것은 하나님이 나의 믿음을 크게 여겨주심이라고 오히려 감사하는 마음을 가지면 어떻겠습니까? 고난은 변장된 축복이라고 하는 말이 있습니다. 내가 당하는 어려움 속에 어떤 축복이 있을까? 한번 역전시켜보는 그리스도인의 삶을 살면 좋겠습니다. 모든 행동은 선악간에 열매 맺는 씨앗이 될 수 있습니다. 뿌려진 씨는 수확을 내고 그것은 다시 뿌려져서 수확은 점점 불어나게 된다. 이 법칙은 우리와 다른 사람들과의 관계도 적용된다. 모든 행동과 모든 말은 열매 맺는 씨가 된다. 모든 친절한 행동과 순종과 극기는 다른 사람에게서 재생산되고 그들을 통해 또 다른 사람에게 뿌려진다. 이와 같이 질투와 증오와 불화 따위의 행동도 쓴뿌리를 나게 하는 씨가 되어 그로 말미암아 많은 사람이 더럽힘을 받게 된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주님 안에서 죄로 말미암아 멸망할 사단 마귀의 포로에서 우리를 건져주심을 인하여 감사합니다. 이제는 다시는 옛 생활 옛 습관으로 돌아가게, 돌아가지 않도록 우리를 도와주시옵소서. 주님 안에서 새 생명, 새 마음, 새 존재가 되게 축복하여 주옵소서. 주님이 우리의 삶의 주인이 되셨으니 우리의 말이, 우리의 감정이, 우리의 삶이 주님의 온전한 향기가 되어 나타나도록 도와주옵소서. 매 순간 자아가 죽고 성령의 지도하심을 따라 살아갈 수 있도록 매 순간 우리의 말과 마음과 감정과 생활을 지도해 주시옵기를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 이름 의지하여 간절히 간구하옵나이다. 이 세상에서 가장 행복하고 기쁜 삶은 새 사람의 삶입니다. 그리스도가 내 마음의 주인 되어 사는 삶, 그것은 이 땅에서 천국을 누리는 삶입니다. 매일매일 그 기쁨과 은혜를 누리는 우리 모두의 삶이 되시기를 축복합니다. 감사합니다.